반갑습니다. 테더드랍입니다. 저희 테더드랍은 거래소로부터 수수료를 지키기 위한 셀퍼럴 페이백 플랫폼이며 10개의 공식 거래소와 직접 파트너십을 체결했고 최대의 페이백률 그리고 신뢰를 바탕으로 페이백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아마 개인들 중에서 내가 직접 거래소와 파트너를 맺고 거래소에게 직접 페이백을 받아야겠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거래소에서 요구하는 조건별로 페이백률이 다른데 테더드랍은 조건을 맞췄고 그래서 개인보다 엄청난 페이백률을 받고 있습니다. 일반 개인이 그 조건을 유지하거나 충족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예를 들어 거래량 조건을 맞춰야 하는 경우에 거래소 조건을 맞추기 위해서 매매 횟수를 늘릴 수도 없는 노릇이니 거의 불가능한 게 현실입니다. 두 번째, 계정 정지의 리스크가 없습니다. 일부 거래소의 경우 셀퍼럴을 혼자 하다가 계정 정지 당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세 번째, 거래소 측에서 아무런 통보 없이 요율을 내리게 되는 경우가 있는데 이럴 경우 개인은 파악하지 못하고 매매를 계속합니다. 파악한다고 하더라도 이미 늦은 상황일 겁니다. 테더드랍은 이런 경우 누구보다 빨리 알려드리기 때문에 손해보는 경우가 없을 겁니다. 네 번째, 시간적으로 개인이 직접 알아보고 거래소 측과 충분한 대화 후 심사까지 몇 달의 시간이 걸릴 수 있습니다. 바쁜 현대 사회인들은 이 부분도 많이 힘들 거라고 생각합니다. 결과적으로 페이백률이 낮습니다. 계정 정지 리스크와 시간적인 리스크, 통보받지 못하고 매매를 계속하면 그것 또한 금전적으로 손해입니다. 그리고 인플루언서 밑으로 가입하신 분들은 저희 테더드랍이랑 비교를 했을 때 페이백률적으로 많은 손해를 보고 있고 빙엑스는 40%, OKX는 20%인데 저희는 빙엑스 수수료 페이백 60%, 수수료 할인 20%, OKX 수수료 페이백 55% 엄청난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인플루언서 밑으로 가입 시 페이백 관련해서 궁금사항이 생겼을 시 늘릴 수밖에 없습니다. 저희 테더드랍은 주말에도 1대1로 문의사항을 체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르면 지금부터, 알고 계셨으면 바로 저희 테더드랍과 함께 하셔야 됩니다. 테더드랍 검색해서 들어가 줍니다. 테더드랍이란 을 보시면 이러한 이미지가 있는데 저희 페이백 구조입니다. 테더드랍을 이용하지 않는 트레이더의 수수료가 버려지는 과정입니다. 여기서 수수료의 대부분이 referral에게 가며 트레이더들은 손해를 보게 됩니다. 테더드랍은 여기서 발생하는 referral 수익을 다시 트레이더에게 환급하여 페이백이 이루어집니다. 조금만 내리시면 그럼 대체 테더드랍은 왜? 라는 글이 있습니다. 페이백이 가능하고 굳이 왜 페이백을 해주는 걸까? 테더드랍은 수수료를 페이백 해준다는 조건 하에 거래소와 공식 파트너 체결을 이루었기 때문에 타 인플루언서보다 높은 요율을 제공받아 그만큼 트레이더에게 페이백이 가능합니다. 결국 파트너가 있기에 트레이더가 있는 게 아닌 트레이더가 있어 파트너 활동을 지속할 수 있는 구조를 형성하게 되었습니다. 다음 설명입니다.
나는 항상 수익권인데 시드는 줄어들었던 경험 있지 않으신가요? 수익률 5%, 수수료를 빼면 2% 혹은 그 이하일 수도 있습니다. 테더드랍에 가입한 순간 트레이딩에만 집중하시면 됩니다. 테더드랍은 수수료 환급은 기본이며 회원님이 사용하시는 거래소에 진행 중인 이벤트, 트레이딩 대회를 자동으로 등록하고 알려드립니다. 이용 방법 탭으로 들어가시면 순서가 이렇게 잘 나와 있습니다. 한번 읽어보시고 제가 순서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회원가입 클릭 후 회원가입을 해줍니다. 회원가입 클릭. 회원가입 하시면 바로 로그인 화면이 나오는데 로그인을 해줍니다. 메인 화면이 나오시는데 조금 밑으로 내리시면 제휴 거래소가 나옵니다. 사용하고 싶은 거래소 클릭해줍니다. 비트겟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비트겟 클릭. 이렇게 상세 페이지가 나오는데 간단히 설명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위에서부터 페이백률, 거래 할인율이고요. 옆에 페이백과 할인이 적용된 거래 수수료입니다. 실질적으로 비트겟 VIP 5단계에 해당하는 부분이고요. 비트겟 5단계는 거래량 1000만 달러, 보유자산 200만 달러여야 합니다. 저희는 아무 조건 없이 다 돌려드리고요. 마지막으로 비트겟 셀퍼럴 받는 방법에 대해 나와 있습니다. 이어서 UID 연동 계속하겠습니다. 계정이 있냐고 물어보는데 기존 회원이어도 글이나 동영상을 보면서 이렇게 하실 수가 있고, 계정이 없다고 하면 아니요 클릭해줍니다. 테더드랍 코드로 가입하셨으면 my page에서 UID 연동하기 클릭해줍니다. 비트겟 클릭, UID 입력해줍니다. 다시 들어가시면 이렇게 연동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상태로 편하게 매매만 하시면 차곡차곡 자동으로 수수료가 쌓일 것이며 자동으로 대회 참여까지 신청이 되실 겁니다. 마지막으로 페이백 테스트가 있는데 실질적으로 내가 매매를 하면 평균적으로 얼마나 들어올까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준비했습니다. 페이백 테스트 클릭하시고요. 페이백 테스트 시작하기 클릭해줍니다. 거래소마다 거래 수수료 페이백률이 다르니 하고 싶은 거래소 클릭하시는데 저는 비트겟으로 해보겠습니다. 가장 많이 사용하는 10배, 현실적으로 2000 테더, 2회에서 5회, 다음 이 정도의 금액이 나옵니다. 생각보다 많이 나오죠. 이 돈 버리실 건가요? 저희 테더드랍이랑 같이 챙겨가실 건가요? 고생하셨습니다. 테더드랍이었습니다.